외환위기 때 삼성이 제일 먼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직원들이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총수가 바뀐다는 얘기가 아니고 직원들이 태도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요, 웬만하면 점심 먹을 때 소주 한 병씩 먹는 거는 그냥 다반사였습니다. 직장에서. 외환위기를 거치면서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점심 먹을 때 소주 먹는 사람이 확 줄었어요. 민간기업에서는 다 없어졌어요. 공무원들은 그 이후에도 좀 남아있어요. 공기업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하지만 민간기업들은 그때 다 바뀝니다. 왜? 망하거든. 오, 진짜 망하네? 망한다라는 게 그냥 말만 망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망하는 거네? 라는 것을 뼈저리게 실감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근무 태도들이 정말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고 진짜 한국의 근로자들이 글로벌 수준으로 접근해 가기 시작하는 거죠. 근무할 때는 근무만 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정말 뼈저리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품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소니, 삼성전자가 인수할지도 몰라요, 이제. 그런 정도가 돼버렸죠. 왜냐? 삼성전자 하나의 시가총액이 일본 오 대 전자메이커, 소니, 히타치, 엔이씨, 산요 다 더해도 삼성전자보다 작게 됐습니다, 지금. 그렇게 돼버린 거죠. 이게 운일까요? 아닙니다. 사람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죠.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 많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외부 환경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건 특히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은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실력이 쌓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전에 못 만들어내던 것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경제 성장이고 그게 제법 잘 이루어져 왔었다라는 거죠.